자, 언니 오빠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 삼촌, 문대 삼촌 기억나? 문대 삼촌이 뭐 어떻게 하지? 네, 너무 낯설어하지 말고 태지 형이 아니더라도 같은 사람이고, 그리고 태지 형보다 키도 크고 코도 크고 머리도 커. 걱정하지 마. 더 큰 사람이야. 자, 그럼 혹시 낯설지 모르니까 제가 잠시만 기다려. 엘리 삼촌 불러올게. 엘리 잘 지냈어? 토스카. 자, 엘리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아유, 고마워. 아주 길게 대답해줄 줄 알았는데. <laughs> 자, 오늘 엘리가 나온 이유는 뭐지?
어, 그 토끼춤.
그렇지. 엘리가 어제 영상을 봤는데, 아, 못 봤구나. 영상이 없구나. <laughs> 자, 엘리가 생각하기에는 어제 정말 잘들 노셨는데 춤이 조금 부족하대요. 그래서 오늘 엘리가 특별히 한 번 더 강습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자, 엘리 선생님의 오늘 토끼춤 강습이 있겠습니다. 자, 지금 반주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긴뿔 달린 토끼가 여기서부터 불러주시면 돼요. 자, 엘리 한번 쳐볼까? 하나, 둘, 셋, 넷.
긴뿔 달린 토끼가 그는 썰매를 타고 갈까 하라빠빰빠 긴뿔 달린 용기와.
맞아. 언니 오빠들 계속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laughs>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긴뿔 달린 토끼가 그는 썰매를 타고 갈까 하라빠빰빠 너의 작은 용기와 담력이 좀 필요할걸 하라빠빰빠.
계속.
나와 산다람쥐야 멋진 요리를 해줄게. 숲속의 파이터 리라쿠마 전 열 가지의 진짜 이야기.
엘리!
엘리!
자,
엘리! 엘리!
아무래도 저는 몸치라서 힘드니까 특별히 또 한 번 부르셨.